쩡쿠스입니다. 제가 오늘 데뷔 기념, 오늘 12월 23일이죠? 23일 데뷔 기념, 뭐 이거 대충 제가 예술적인 감각이 전혀 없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만들어 봤는데, 예. 같은 사진 계속 돌려쓰고 돌려쓰고 또 만들어 봤습니다. 쩡쿠스 데뷔 기념 24년 12월 23일 오늘이죠. 제가 자기 PR PPT를 만들어 봤어요. 길진 않게 했으니까 한번 다 같이 보시죠. 자, 프로필. 이름은 쩡쿠스죠? 제 이름은 쩡쿠스입니다. 나이는 언제나 마음은 20대, 하지만 현실은 30대입니다. 30대 이제 중반을 바라보고 있어요. MBTI는 할 때마다 달라요. ENTP나 ESTP가 나오는데 요새는 ENTP 쪽으로 많이 나오긴 하더라고요. 그 전에는 제가 일을 할 때는 항상 ESTP가 계속 나왔는데 이게 어느 순간 하다 보니까 ENTP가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. ENTP가 된 것 같은데 머릿속은 항상 S 쪽이라서 제가 망상 같은 거 좀 잘 안 하는 편인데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이게 그때그때마다 달라요. 일할 때는 T였다가 일 안 할 때는 N이었다가 일할 때는 S였다가 그렇습니다. 그리고 저는 로아를 정말 좋아하는 종합게임 스트리머. 이게 종합게임 스트리머라고 해서 종합게임을 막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이게 아니고 로아가 주력 컨텐츠가 될 건데 이제 로아는 숙제를 빼면은 할 게 없잖아. 할 게 없으니까 그 외에 다른 뭔가를 해야 되는데 제가 로아만 하지 않는다 이거죠. 데바데라던가 뭐 이런 종류들을 하려고 합니다. 네, 보시면 좋아하는 거 로스트 아크. 그냥 전 로아를 사랑하는 사람. 로스트 아크 그리고 데바데. 이게 아마 제가 주로 하는 주력 콘텐츠가 될 건데 데바데 같은 경우는 제가 3D 멀미가 있어서 생존자만 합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로스트아크는 이제 뭐 올해 이제 내년이죠. 내년에 이제 카제로스도 나오게 될 거고 그렇게 해서 아마 카제로스 레이드를 칭호를 그 이클립스처럼 칭호를 준다고 하는데 그쪽으로 달려보지 않을까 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볼게요. 제가 이걸 하기 위해서 뭐 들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따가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그때 로아 하는 거 보시고 데바데도 뭐 나쁩니다. 데바데는 예, 한 500시간 했는데 아직도 뉴비예요. 생존자한테 생존자 살인자한테 도망치는 방법을 몰라. 예, 참 근데 게임을 좋아해 이거를. 아니, 그런 느낌이에요. 그냥 게임을 사랑합니다 저는.
그리고 싫어하는, 못하는 것 다 발로란트, 오버워치, 배틀그라운드, FPS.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가 3D 멀미가 있어요. 이걸 하고 싶어. 하고 싶은데 못해. 왜? 3D 멀미가 있어서. 한 2시간 하면은 머리가 아프고 막 속이 올라온 거. 그리고 막 진짜 언제 한번 진짜 토할 뻔 해가지고 막 모바일 화장실 변기 붙잡고 있고 쉽지 않아요. 제가 이런 웃긴 3D 멀미 때문에 제가 FPS를 좀 못하는 편입니다. 그러니까 싫어하기도 하고 못하는데 이거를 제가 극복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극복하면은 제가 진짜 공포 게임도 할 수 있고 막 이러거든요. 제가 공포 게임을 또 좋아하는데 공포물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이걸 한번 고쳐볼까 싶습니다. 이번 제 방송 목표를 말씀드릴게요. 제 방송 목표는 일단 첫 번째 좀 간단한 치지직 프로 회원 되기입니다. 치지직 프로 회원 벽이 생각보다 이렇게 높지 않아요. 프로 회원이 되면은 뭐 여러분들이 구독도 해주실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예, 또 그 이번에 치트키라는 걸 사지 않으면은 그 광고가 계속 나오잖아요. 근데 제가 알기로는 뭐 제가 다른 방송을 잘 안 보기도 하지만 그 프로 회원 돼서 구독이 되면은 이거 방송을 안 볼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아니 방송이래. <laughs> 광고를. 그래서 일단 목표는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제가 또 목표는 스트리머 대형 서버 같은 거 있잖아요. 요새 뭐 최근에 했던 복류도라던가 뭐 그런 것들을 들어가 보고 싶어요. 또 그런 거 가보는 게 제가 이번에 방송을 하면서 하게 될 목표일 거고요. 그리고 코드 맞는 친구들 만들기. 이게 뭐냐면 제가 로스트아크 같은 경우는 이제 레이드가 주된 컨텐츠다 보니까 8명, 16명 이렇게든 마음 받는 사람들끼리 가거나 헬 같은 거 8명, 4명, 시련 4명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가는데 그거에 맞는 코드, 그런 코드가 맞는 친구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제 방송 목표들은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, 이게 제가 컨텐츠로도 할 건데 3D 멀미를 극복하려고 뭐 그 억지로라도 FPS를 좀 한다던가 3D 멀미가 심한 뭐 데바데 같은 경우는 살인마가 되겠죠. 뭐 그런 거를 하면서 그걸 좀 극복해서 제 게임의 폭을 좀 늘려볼까 싶어요. 저는 항상 FPS를 못하니까 RPG라던가 뭐 이런 거밖에 못했는데 이런 거를 좀 극복해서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이게 제 방송 목표입니다.
그리고 이제 자기 PR을 마치면 제가 그래도 이제 막 시작하지만 컨텐츠 같은 것들도 여기저기서 공부해보고 연구해서 재밌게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 와서 이 녀석 좀 재밌네? 이러면은 팔로우도 해주시고 재밌네 하면 한번 와서 채팅도 한번 쳐주시고 이렇게 해서 잘 즐기다가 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서로서로 윈윈하면서 재밌는 방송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쨌든 오늘 처음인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